러브샷 한번 가시죠.
자, 완샷이야?
<laughs>
시작.
5, 6, 7, 8. 배터리 오빠, 파이프 오빠.
네, 오빠. 오빠.
아.
엄청 깔끔하다.
오.
좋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 오래간만이에요. 안녕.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셨던 저희 멋쟁이 대표님 모셔왔어요.
짱으로 해결하라 그래, 그럼.
그럼 전화를 해주세요, 대표님이. 지금 이거 들고 있어가지고 할 수가 없어. 근데 조카를 보나키아 실장으로 해놔.
왜 또 뭐라고 해?
어우, 운동으로 다 젖으셨어?
이게 비가 와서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메밀국수 먹으러 가요. 들기름 물막수 비빔.
아, 비빔.
비빔.
아니, 난 대표님이랑 데이트하는 줄 알았더니 파이프 오빠야랑.
어때 밥 먹는 거는 거 상관없어? 아, 우리 여기는 철책골목이에요. 너무 멋있죠?
맞아요, 대표님이 진짜 여기 3, 40년을 일구 왔잖아.
내가 사랑하는 골목이에요.
을지로.
을지로, 힙지로.
대표님 모르는 게 없어. 마케터로서 힘들어. 대표님이 그렇게 다 알면.
그쵸.
진짜 피곤해요, 그러면.
그럼 저랑 같이 다녀요, 그럼. <laughs>
<laughs> 좋아요. 파이프 오빠?
아이고,
배터리 오빠.
배터리 오빠, 이거.
뭐. 뭐.
이런 건 또 막내가 해야지.
아니, 제가 막내인데.
아유,
제가.
아유, 앉아 계십시오.
그럼 차를 가져 올라왔죠?
저희 한번 짠베리 한번 하시죠.
짠베리?
하나, 둘,
짠베리.
내 걸로 가서 숨겨놨어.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짠베리.
짬베리는 막걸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나도 나오게 찍어야지. 동영상 찍는 거 아니야?
또 나와도 돼요?
유튜브 찍는 거.
유튜브로
나오면 어때?
유튜버예요, 유튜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대표님, 배터리
좋지.
네, 오빠.
오빠, 파이프 오빠.
오빠.
대한민국 제일 크게 하는 파이프.
아, 진짜요?
아니, 매출?
매출이 얼만데요?
우리 매출 같은 거 안 따져.
어머, 어머. 따질 필요가 없거든.
아, 연간 100억.
그지?
하루는 200억이잖아.
아, 우린 더 하지.
막걸리 한잔 할까 그래?
<laughs> 제가 대표님 위해서 내가 어떤 것까지 준비했게. 보여드려? 이거 봐요.
오, 웬, 아, 돼지 대신.
왜냐면 이런 개업식에 돼지머리 빠지면 그거는 파티가 아니야.
오늘 개업식이야?
오늘 약간 그 쇼룸 오픈식.
아, 보나키아.
네, 보나키아.
몇 시?
이게 얼마나 귀여워요?
가서 저기 막걸리 뿌리고 절해야 되겠다.
아, 해야죠.
결혼 안 해도 돼.
식초.
메밀꽃 제주. 제가 한 잔씩 올려도 되겠습니까?
네, 메밀꽃, 제주.
제주.
오늘은 낮술을 한번 땡겨볼까 합니다.
나 이것도 술인 줄 알았네.
이것도 먹는데.
오늘은 낮술을 한번 땡길까 합니다.
땡길게요. 제가 한 잔씩 올리겠습니다.
자,
근데 얘가 연배가 누구부터 올리면 될까요? 우리 배터리 오빠? 나 주도 딱 배웠잖아. 여기 싹 가리고.
배터리 오빠는 아니 삼촌.
예, 주도 꼬일 뻔해.
오빠면 되지 뭐.
예, 배터리 형님 잘 부탁드립니다.
오빠 하면 되지 뭐.
그다음에 파이프. 저는 우리 대표님의 오른팔 이름은 롤리라고 합니다.
아, 예.
롤리, 우리 롤리.
반갑습니다, 놀리님.
예, 놀리라고? 롤리.
롤리, 롤리.
놀리지 마.
오,
좋다. 술을 먹으면 능률이 올라가.
오.
머리가 팽팽 돈단 말이죠.
아, 그래요?
옛날에 술 취해가지고 이력서를 썼는데 대기업에 붙은 거예요.
네. 오.
이게 술이 나쁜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사실 우리 비싼 사람이야. 출연료 달라고 그러고.
아, 알죠. 아, 근데 출연료 못 줘.
그렇게 싼 사람들만 쓰면 안 돼요.
근데 제 진짜 여기 나와도 돼요? 세 분 다 얼굴 나와도 돼요?
뭐 누가 뭐라고 그래?
나와도 됩니까?
뭐 누가 데이트 신청하면 더 좋고.
어머, 뭐 데이트를 해야 되나? <laughs>
아니지,
끌려서.
우리 지금 3필과 함께 롤리님하고 커피, 스타벅스 커피 먹으러 가요.
스타로 갔다.
스타벅스.
따시? 따? 아, 따.
아따?
뜨.
뜨. 아뜨.
뜨, 아, 뜨.
아니.
아, 뜨.
예.
응.
평상시에 이렇게 만나지 않았던 그 연령대에 만나는 것도 되게 좋은 거야.
있어봐라. 무료 긁어서 무료 쿠폰이 한 2장이나 3장 있을 거야.
맞아요.
건너.
뭐야, 뭐.
별 8개 모아놓은 거.
어휴, 프리퀀시까지 모으신다고요? 아니, 신세대시라니까?
전문이야. 전문이야, 전문.
미친다, 내가 진짜 반해버려.
반해버렸대.
진짜.
<laughs>
데이트는 나랑 하셔야 돼. 죄송하지만.
나는 뭐, thank you지.
금방 나를 버렸네.
아유, 대표님, 그런 말씀.
다 가져가.
아씨. Frequency 좀 보여주세요.
만해.
어우야, <gasps> 전문가시다. 언제부터 모으신 걸까요? 오늘 출혈 크신 거 아닌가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 정도는 쓸 수 있나요? 언제부터 그렇게 젊게 사셨나요?
아, 저는 원래 젊게 살았어요.
아, 진짜요?
태생이 젊어요.
근데 그래 보이십니다. 센스 발휘.
네, 네. 저기 7,900원 하면 8개 한 장이에요.
아이고, 들고 오시느라 힘드셨을 텐데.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 짠베리 한번 하시죠. 하나, 둘, 아, 완샷.
원샷.
하나, 둘, 셋, 짠베리.
짠베리.
이거 완샷 했다가 식도염 탄다. 아우, 대표님이 사줘서 더 맛있다.
잘라봐.
네. 잠깐만요. 이거는 나랑 협의된 게 아니잖아.
뭐야? 누구야? 왜 이렇게 커 보여?
키가 커 보인다고요?
아니, 다.
얼굴이?
<laughs> 구독자 있긴 있어?
883명.
오.
곧 1000명 앞이요. 좀 성이 안 차시는 것 같은데.
아니, 뭐, 800명이야. 그냥 깔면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우리는, 아이고. 대표님 나온 걸 보여드려야죠. 아, 접으세요. 예.
벌써
800에서 8,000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No, 더 얹어주세요.
빠싸.
8만 명이 80명이 될 때까지.
800명에서요 80만 명.
오, 좋아요.
어? 아니 지금부터 그냥 전부 다 가입을 시키자고.
파이팅!
가입을 악플 달지 말고.
어?
대표님 악플 달지 말고.
악플 달지 모른다고.
아, 웃겨 죽어. 그 배터리 같은 거 광고 필요하면 연락 주시고. 응?
큰 의미 없어요.
네.
우린 인터넷도 안 하는데 뭐.
알겠어요. 예, 대표님 가세요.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지만.
우리 사무실 가야 돼. 내 안경 가지고
지금 안경 가지고 안경에 해보려잖아 또.
생내 가지고 오라고. <laughs>
오빠 벨트 사오고 안경 가지고.
안경 그 색깔 하늘색으로 해오고. 오늘 이 쇼룸 오픈 관련해서 좀 이따 개업식을 합니다. 멋있죠, 대표님?
이쁘네. 이거 벽등 잘 나왔네.
아, 이게 그 평행 그거 맞추는 거예요?
신부장님.
멋있다. 전문가 같아요.
실장님이 잘해요. 전 똥손이라.
내가 이것도 뭐 날짜 안 잡았으면은 5월달에
흐지부지 어떤 화망차사요. 6월 4일만 이래. 개업식은 제대로 하고 시작해야 돈이 꼬인다고. 여러분, 저는 대표님이랑 광장시장 갑니다. 가서
광장시장 우리 빈대떡 사러 가요.
빈대떡 사러 가요. 오늘 개업식이어가지고 해야지 해야지.
막걸리 한잔 사러 가요.
후딱 갔다 오겠습니다. 좀 이따 가서 전 보여드릴게요.
예요.
안녕. 이용한 대표님 인터뷰. 우리 그 벽등 대박 났잖아요.
네.
대박 나고 있는데 더 터질 건데 난 그게 너무 신기한 거야. 갑자기 벽등이 왜 빽 떠올랐어요?
요즘 인테리어들이 너무 밋밋하고 네. T5나 일반 간접 등 벽등을 조그맣게 미니멀하게 했으면 참 좋겠다 생각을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어, 미니멀하게? 네.
골라보세요.
그걸 많이 살 필요 없어. 돼지고기가 천연이 너무 많아서.
맞아, 맞아.
조금은 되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전체 모둠으로 4개 가시죠.
아, 오케이.
다 있는 걸로. 이거 누가 할게요? 제가 했잖아요. 너무 귀엽죠? 요즘 그 털 있는 돼지머리 누가 해?
아유, 고생하셨네.
진짜.
근데 요즘에 많이 이뻐졌네.
아, 그래요?
웬일이야?
오늘 화장했어요, 사장님.
아. <laughs> 어머, 웬일이야.
화장했어요.
아우, 너무 귀엽다. 얘 어머, 누굴 닮아서 이렇게 귀엽니?
본인 닮았다며.
나 깜찍이. 파이프 오빠 한마디 해주세요. 그 베이스로.
오늘 개업을 축하드리면서 일취월장 무궁한 발전을 바라겠습니다.
네. 또 좋은 말씀 나왔다. 일취월장. 배터리 오빠.
역시 조명은 보나키아.
야, 또 후벼 판다. 그 스타 오빠.
폰스타 오빠.
스타 오빠는 또 사라졌네. 어우, 귀여워.
아, 이거 누가 준비한 거야? 누가 준비한 거야 이거?
누구겠어? 롤리.
롤리.
깜찍이가 준비했지.
롤리 롤리가.
근데 너무 닮았어.
저랑요?
너무 닮았어.
아니 이쁘다고 얼마나 이뻐 돼지도.
아니 내가 귀엽다고는 했지만 막상 닮았다고 하니까 나.
아니 그러니까
아니 배터리 오빠는 오늘 제명이야.
아니 자기가 막 멋이 이쁘다고 막 해서 닮는다고 했더니 또 화를 내네.
아니야. 아니야, 배터리 오빠 오늘 끝이야.
오, 입술이 맞다.
아 사실은 코 그냥 코 두 개 하시죠.
아니야 여기다 여기 가운데다가.
콧구멍 두 개. 왜냐면 돼지 콧구멍에 돈 넣는 아니야. 파이프 오빠는 구면이시죠?
2시간 하고 막 그래서
낙곱창 맞추고
아니 나한테 파이프 오빠야를 소개시켜줬다니까요? 배터리 오빠야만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 근데 파이프 오빠도 계시던데. <laughs> 그러니까 아 내가
영주가 더 먼저 만났지, 그치?
동생도 오빠라고 하는 것 같아. 보면은 동생도 오빠라고 하는 것 같아.
에? 영조 오빠야.
근데 아니 단어를 오빠뿐이 모르는 거 아니야?
맞아요. 우리 기화 오빠야.
언니 오빠?
온리 오빠, 영주 오빠야.
언니 오빠.
그러면 대표님만 이걸로 할까? 자, 어.
좋은데요? 원탑, 투탑.
저런다니까.
오, 멋있다. 5, 6, 7, 8. 요가 하는 줄 알았잖아.
아니 저를 하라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으면 닮는다고 절 받는 것 같아.
춤을 하는 거야.
빨리 빠져야지.
어? 하여튼 약속하지만 보나키아 오늘 정식으로 오픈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올해는 보나키아가 전반부터 좀 좋았고 후반에는 아마 최고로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현재 있는 우리 식구들 다 어디 갔어? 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멋있다.
자, 우리 윤 이리 오세요.
원샷인 거 아시죠? 윤 시장님. 자, 시작. 5, 6, 7, 8. 세 번이요. 어우, 빠르시다.
편하게 해주십시오.
어우, 대박이요. 이미 대박이야.
다 마셔도 돼.
다 마셔야지.
우리 뭐 절하고 싶은 사람들.
저 절할래요. 아, 실장님도 전에 저 할래요 이랬어.
실장님 해야지.
그 파이브 오빠 아시죠? 5, 6, 7, 8. 시작.
시작.
5, 6, 7, 8. 추임새. 누구야?
대박나게 해주세요.
이미 대박 났어요. 축하드립니다.
또 할 사람 없고?
나 어떻게 해?
해야지.
그거는 뭐.
그래.
예, 그냥 이거 먹겠습니다. 짠베리.
아니, 아니, 절하라고.
이게 옷으로 튈 수도 있어.
야, 정신없다. 자, 해주세요.
5, 6, 7, 8.
파이프 오빠 왔어?
어이구, 제일 예쁘게. 오.
저는 이제 저 한마디 해야죠.
다 끝났죠?
네, 다 끝났고 비행기 베이스로 한번 가시죠. 대표님이 시원하게 선창해 주시고.
그럴까요?
네, 비행기.
자, 비행기 알죠?
비전을.
비전해 갖고 행동에 옮기면
자기들끼리 뭐야? 우리는 뭐야?
아, 이참에 알고 가. 이참에 알고 가.
막걸리를 채워야지.
채우세요. 채우세요.
아니 되게 웃겨 보면 갑자기 우리는 뭘?
아니, 비전을 갖고 행동에 옮기면 비전을 갖는다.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거 우리 같이 함께.
아, 예. 아, 지금 프로그램이 좀 많거든요.
이리 와요, 함께 이거 이거 한번 두 번.
예, 저희가 프로그램이 좀 있어요.
네, 끄는 거. 하나, 하나, 둘, 셋 할 거예요.
자, 시작. 5, 6, 7, 8. 아, 멋있다. 이 케이크 귀여운 케이크 누가 했냐고.
언니가.
진짜 귀여워. 닮았어.
팔이 떨어지겠는데요? 예, 짠베리.
자자자, 와요.
안 내는 거야 이런 것들이.
짠베리, 짠베리.
배터리 오빠. 짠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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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디 갔어 또?
아, 또 아우. 아니, 아까 나와도 된다며요.
아니, 아까는 됐는데 지금 안 돼.
구면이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지금 쇼룸 파티에 왔고요. 네, 여러분, 짠베리. 파이프 사장님 계시죠?
파이프 여기 있습니다.
네. 자, 출석 체크하겠습니다. 파이프. 스타. 배터리.
잠깐.
누구세요? 여보세요? 뭐야, 왜 이래? 뭐야? 진명 씨 하자마자 바로 끊었잖아.
아니, 그 꼴을 못 봐.
좀 조용 좀 해주실게요.
왜요, 진명 씨?
네, 진명 씨.
이쪽으로 해야지.
아니,
어머머.
알겠네, 소리를 알겠어.
예, 진명 씨.
진명 씨.
아, 지금 대표님이 여기 주변 거래처 오픈.
오늘 못 들어간다고.
카톡 사진 좀 보시라고 하세요.
아, 카톡 사진을 보시래.
아, 뭔가 중요한
내 말이 뭐 중요한 건가 봐.
그거 누군지 모르는데 카톡 사진 좀 보시라고.
네. 아, 카톡 사진을 보시고 오다 가다 시간 되시면 여기 한번.
너
바로 끊으시네. 오다 가다 진명 씨 들리라고. 누군데, 진명이가.
몰라.
아니, 진명 씨가 직계 가족 베이스야?
가족 베이스.
아니, 누가 저렇게 약간 대표님한테 누가 저렇게 하냐고.
거래처 손님이야. 거래처라고.
아니, 이런 케미가 알지?
네.
나를 살게 하네.
네.
배터리 오빠랑 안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내가 못
나는 더 싫어.
아니, 알지? 우리 영주 씨 한양대.
나는 우리는 그만 만나자고.
그러게 오늘 초면이고.
아니, 왜냐면 우리는 이상 만나면 머리가 아파.
아니야, 나는 아니야, 나는 시계를 받고 말 거야.
5시간 만에 헤어졌네.
결혼해야 돼.
왜 질척대요?
약간 이러시면 필요해요, 사실적. 어?
아, 이 친구 그러잖아. 질척대는 거 이쪽이잖아. 아니야. 시계를 왜 봐야
나 오늘 척을 져버려. 바로 척을 져버려. 아니, 이런 직원이 어디 있어, 솔직히 대표님. 나 씹었어? 아니, 또 자격지심 있어가지고 나 씹었어? 나 씹었지? 오늘 대표님, 솔직히 이런 직원이 어딨냐고, 롤리 같은 애들이.
없지.
진짜 꿀인데.
너도 기가 빨리겠다, 딱 보면.
오히려.
여기가 더 기가 센데 빨리겠어.
아유, 전혀, 전혀. 그러면 대표님, 낭낭. 대표님 러브샷 한번 가시죠.
자, 완샷이야?
완샷으로 가시죠.
이끼.
타이트하게 잡아서
유튜브도 올려야 돼 이거는.
원샷. 뭐야? 남았는데?
아니 뭐 흑기사래요?
그런 거 없어.
어머.
아니 자꾸 진짜. 나 유부남이야.
어머, 나도 유부남이야.
나도 유부남이지. 유부남.
그러지 마.
근데 영주 씨 어때요?
근데 문제가 있다.
나 영주 씨도 인터뷰 좀 하자. 얼굴 나와도 돼?
아, 네.
아니 목까지만 나올까?
뭐 상관없어요.
아 근데 영주 씨가 있음으로써 진짜 달라졌어 분위기도.
그래요?
어. 근데 실장님 영주 씨가 옴으로써 진짜 분위기도 달라졌어. 아시잖아요.
그래요?
실장님 이런 칭찬 원래 진짜 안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달라졌다고.
뭐 좋은 쪽으로.
당연하지. 아, 당연하지.
달라졌다.
아 근데 예전에 있던 분들보다
두두두두두두. 여러분 저희 돼지 몇 갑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멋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과연 첫 조각은 누구에게 주실 것인가?
보나키아를 위해서 열심히 일한 분.
전가요?
전부 같이 먹을 거예요. 우리 전 직원 다 같이 함께.
이게 8kg가 넘는다고요?
들어보세요. 잠깐만, 천부장님 한번 무게만 들어. 그 아시잖아. 딱 들어보시면 5, 6, 7, 8.
8kg는 뻥이다.
아 그럼 몇 킬로인데? 몇 킬로인데요?
많이 돼봤자 3kg나.
아 진짜? 어머. 무슨 맛?
롤리맛.
진짜 맛있어요? 여기도 가야 돼. 상무님 케이크 어떠셨어요?
진짜 녹아.
아 여기 다 묻었구만 뭘 녹아. 안 녹아가지고 여기 묻었구만 뭘 녹아.
진짜 녹아.
아 진짜요? 아 멋있다 진짜. 씨. 잘했다 그래.
쇼룸을 좋네요.
딱 보나키아 여기서부터. 고생 많으셨습니다.